2023년 7월 16일 말씀의 본문은 마태복음 13장 1절에서 9절과 18절에서 23절 말씀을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을 먼저 묵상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날 예수께서 집에서 나가사 바닷가에 앉으심에 큰 무리가 그에게로 모여들거늘 예수께서 배에 올라가 앉으시고 온 무리는 해변에 서 있더니 예수께서 비유로 여러 가지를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씨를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가서 뿌릴새 더러는 <clears throat> 길가에 떨어짐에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고 더러는 흙이 얕은 돌밭에 떨어짐에 흙이 깊지 아니하므로 곧 싹이 나오나 해가 돋은 후에 타서 뿌리가 없으므로 말랐고 더러는 가시떨기 위에 떨어짐에 가시가 자라서 기운을 막았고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짐에 어떤 것은 100배, 어떤 것은 60배, 어떤 것은 30배의 결실을 하였느니라. 귀 있는 자는 들으라 하시니라. 그런즉 씨 뿌리는 비유를 들으라. 아무나 천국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할 때는 <clears throat> 악한 자가 와서 그 마음에 뿌린 것을 빼앗나니 이는 곧 길가에 뿌려진 자요. 돌밭에 뿌려졌다는 것은 그 말씀을 듣고 즉시 기쁨으로 받되 그 속에 뿌리가 없어 잠시 견디다가 말씀으로 말미암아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날 때에는 곧 넘어지는 자요. 가시떨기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들으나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에 말씀이 막혀 결실하지 못하는 자요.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clears throat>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니 결실하여 어떤 것은 100배, 어떤 것은 60배, 어떤 것은 30배가 되느니라 하시더라. 오늘 말씀 제목은 신앙은 해석입니다 <clears throat> 라는 제목을 갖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다시 한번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트렌드라고 하는 말이 있죠. 트렌드라고 하면 시간이 지나면서 변화되고 다양화될 수 있고 또 사람들의 관심과 문화적 변화에 따라 형성되는 것을 말합니다. 트렌드를 파악하고 이해한다는 것은 시대에 민감하게 대응하고 자신의 관심 있는 분야에서 최신 동향을 따라갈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요소를 가리킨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실 요즘 트렌드를 모르면 아직 아무것도 시작할 수가 없겠죠. 우리 용사들이 하는 찬양도 트렌드가 있고 어른들이 좋아하는 음악에도 어느 분야라도 트렌드를 먼저 파악하지 못하면 어떤 전체적인 기류를 따라갈 수 없다고 생각할 것입니다.
쉽게 말해서 트렌드라고 하면 요즘 유행하는 게 뭔가, 먹는 것, 입는 것, 여러분이 늘 손과 몸에서 반응하는 게임도 그렇지 않습니까? 병도 그런 것 같습니다. 이번에 아파 보니까 병도 트렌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예전에 알았던 몸살이나 감기와는 다른 새로운 바이러스, 코로나 바이러스, 그거와 비슷한 어떤 것이 나온 것이 틀림이 없다고 생각이 됐습니다. 어떻게 보면 트렌드는 그 시대의 문화입니다. 인간이 모여 사는 동안에 만들어진 culture, 즉 문화입니다. 그래서 culture라는 단어는 초기에 농경이나 경작한다는 의미와 관련이 있었지만 시간의 흐름에 따라 인간의 정신적인 발전과 관련된 모든 측면을 포괄하는 의미로 확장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앙이 어떻게 cultivate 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오늘 본문에서 주님께서는 소개하고 계십니다. 모든 일은 어떤 조건 하에서 반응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제가 매주 예배를 드리러 옵니다. 이때 제가 지금과 같은 방법이 아니라 예수 천당 불신지옥이라고 빨갛게 쓴 팻말을 들고 위병소나 여러분의 생활관 입구에서 소리를 지르고 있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제가 그렇게 할 성향도 되지 못하지만 우선 여러분의 반응은 어떻겠습니까? 눈살을 찌푸리고 아니 지하철에서 보던 글씨인데 하고 예수 천당 불신지옥의 뜻이 나쁘지 않다는 것은 압니다만 뭔가 반응이 내려지겠지요. 아마 저는 5분 이내로 퇴장을 해야 될 것이고 글씨에 쓰여진 예수 천당 불신지옥이라는 명제는 그 귀한 뜻과는 관계없이 여러분의 상황 속에서 사라져야 하는 반응으로 나타날 것입니다. 물론 이렇게 전도하는 분들을 폄하하려는 것은 절대 아니라는 점을 우선에 두고 말씀을 드립니다. 맞습니다. 반응이란 이렇게 처해진 상황과 문화 속에서 나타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요즘은 반응에 대한 예측을 사람의 수만큼 다양하게 보기 때문에 주로 데이터베이스, 즉 예전에 있었던 통계적 자료를 가지고 판단할 수밖에 없는 그런 기법들을 자주 사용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 한국 사회의 농법과는 다른 익숙하지 않았던 주님께서 사신 그러한 팔레스틴 지역의 시대적 배경과 환경을 잘 알아야 주님께서 교훈하시고 계시는 그 신앙에 대한 상황을 잘 파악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1, 2절을 보시면 주님께서는 큰 바닷가에 앉아 계시는데 무리들이 복음을 듣기 위해 주님께 모여들습니다. 지금처럼 스피커나 마이크가 있는 시대가 아니었기 때문에 주님 목소리가 아무리 컸다고 한들 그들이 잘 알아듣기 어려웠을 것입니다. 그런데 실제로 그 지역을 가본 사람들의 말을 들어보면 잔잔한 호수의 파장을 이용하여 주님은 배에 올라가 앉으시고 무리들은 해변에 서서 주님의 교훈을 듣는 것이 가능한 것을 알 수 있다고 합니다.
아무튼 이때 주님은 그들도 잘 알고 있고 깨달을 수 있는 씨 뿌리는 비유를 사용하셨습니다. 요약하여 말하자면 씨를 뿌릴 때 우리의 농사처럼 한 알 한 알 먼저 개간되어진 땅에 뿌리는 개념이 아닙니다. 일단 넓은 토양에 씨를 뿌리고 흩어놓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그 흙들을 또 마구 섞어서 그 씨들이 이런저런 땅에 묻히게 되고 자리 잡도록 한다는 것입니다. 이제 이해가 되겠습니까? 그런 배경을 생각하고 본문을 다시 보면 반응이 달라질 것입니다. 여기에서 네 가지의 경우의 땅을 소개하십니다. 길가, 돌밭, 가시떨기밭, 좋은 밭입니다. 이 네 가지는 씨가 선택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냥 농부에 의해서 뿌려졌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씨 뿌리는 비유를 들으라고 하시면서 말씀이 좋은 땅에 뿌려져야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얻을 수 있다고 결론 지으셨습니다. 이 부분은 문자 그대로 받아들인다면 복음이 뿌려질 때부터 밭이 정해져 있다는 것입니다. 돌밭, 길가밭, 가시밭, 좋은 밭. 여러분은 어느 땅에 뿌려지고 싶으신가요? 돌밭은 환난이나 박해가 있는 밭, 가시밭은 세상의 염려와 재물과 유혹의 밭, 길가는 악한 자가 와서 강탈해가는 밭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살아갈 인생이 이렇게 어려운데 그 가운데서 믿음을 우리 보고 선택하라고 한다면 우리 모두는 그런데 어쩌란 말입니까? 이렇게 반응할 것입니다. 그렇다고 하면 주님께서는 믿음의 열매가 얼마나 귀한지 아시는데 이렇게 방치하는 식으로 말씀을 들으러 나온 무리들에게 말씀을 던지시겠습니까? 아닙니다. 신앙은 해석입니다. 어떻게 듣는 사람이 잘 분별하고 해석하느냐에 따라 믿음의 열매를 맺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때로 마음이 약하여 사단의 유혹에 빠져 믿음을 빼앗길 수도 있습니다. 또한 조금만 어려움이 있으면 믿음이 언제 있었는지 불신과 염려로 넘어지게 되옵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결단은 했지만 세상 염려와 물질의 유혹으로 그냥 주저앉을 수도 있습니다. 맞습니다. 우리는 다 그럴 수도 있고 그게 인생이었습니다. 그렇지만 그 과정을 거치는 것이 또한 연단의 과정이었고 훈련이었음을 고백할 수도 있습니다. 한 발 더 나아가서 좋은 땅에 뿌려져 믿음의 성숙을 이룰 수 있는 사람은 믿음의 부요를 이룬 자입니다. 어쩌면 태어나면서부터 믿음의 금수저를 가지고 태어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앞에 세 가지 단계를 다 훈련받고 난 이제 성숙한 믿음으로 열매를 맺을 단계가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훈련된 사람은 지혜와 분별이 뛰어납니다. 그래서 약한 자, 낙심된 자, 염려와 근심으로 주저앉은 자들을 일으킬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단계는 믿음의 길을 걷는 사람들에게 필수 코스일 것입니다. 이런 훈련을 거치지 않은 열매와 상급은 없습니다. 자신이 지금 어느 단계인지 아는 것, 그것이 바로 믿음의 분별력입니다. 그것은 깨닫는 것으로만 신앙을 바르게 해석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아마도 지금 현재 좋은 땅에 심겨지지 않았지만 가꾸고 있는 과정일 때 더 행복할 수 있습니다. 이 땅에 완전한 것은 없기 때문입니다. 주님 날아가는 그날까지 진행형이 계속됩니다. 왜냐하면 자신의 훈련과 연단 속에서 섭리하시고 지혜를 주시는 주님을 만나게 되는 것이 더 큰 기쁨으로 다가오기 때문입니다. 아까 예를 들었던 예수 천당 불신 지옥이라는 정의가 틀렸다는 것이 아닙니다. 그 정의를 받아들일 상황이 어떤지 배려하고 기다려봐야 하는 것이 빠진 것입니다. 왜 안티꼰대가 나옵니까? 그들은 꼰대들이 맞다고 생각하는 정의는 영원해야 한다는 개념을 반대하는 것입니다. 무조건 어른들의 생각을 반대하다 보니 반대가 또 반대를 만들어 정의와 진리를 무너뜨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의란 무엇인가라는 하버드 대학 마이클 샌델 교수의 강의가 전 세계의 선풍을 일으킨 것 아니겠습니까? 정의란 무엇인가의 강의는 단순히 문자적 의미보다 그 정의가 가져왔던 역사적 바탕과 이 시대의 물결을 읽어주는 의미가 아마 정의의 핵심이었을 것입니다. 마이클 샌델 교수는 정의란 정의로운 사회를 만들어가기 위해 좋은 삶의 의미를 함께 고민하고 그 과정에서 생길 수밖에 없는 다른 의견들을 수용하는 문화가 건강하고 자유로운 사회의 배경이라고 했습니다. 즉 정의에 대한 역사적 <clears throat> 철학적 명제들을 소개하는 교과서가 아니라 독자나 학생들이 정의에 대해 지금 나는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고민하며 질문하게 하는 안내책이었습니다. 맞습니다. 우리는 주님의 복음의 말씀이 진리이고 정의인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진리를 수호하고 언어 안에 갇혀버린 사고가 아니라 진리에 대해 생각하고 함께하려는 자들에게 함께 고민하게 하고 질문하게 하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우리는 모두 믿음의 안내자로부터 귀한 복음의 진실에 대해서 듣고 그 말씀을 읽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말씀의 문자적 뜻만이 아니라 말씀 안에 숨겨진 행간도 읽을 줄 알아야 하고 그 배경과 역사 그리고 문화까지도 함께하며 말씀의 본질을 퇴색하지 않고 그것을 나눠주는 움직임을 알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의 지식과 한계의 능력을 아십니다. 그래서 쉽게 그 시대에 제일 손쉬운 비유와 사건을 들어 복음을 설명하셨습니다. 왜냐하면 같이 했던 제자들과 무리들이라도 알아듣게 하시기 위함인 것입니다. 그러나 지식의 한계가 충만했던 그냥 사람들은 문자적으로 읽고 생각하는 단순함으로 그 안에 품어져 있는 에너지와 역동 그리고 생명력을 가져오지 못하고 나누지 못했습니다. 그 안에 몇몇 사람만 빼놓고는 말입니다. 그러나 이제 성령의 감동하심으로 믿음의 사람이 세워진 곳곳마다 그 말씀의 진리가 이루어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요한복음 8장 32절 말씀을 잘 아실 겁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진리 안에 우리가 살아가기를 요청하셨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그 진리를 아는 것이 굴레인 줄 알지만 도리어 진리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알기 때문에 진정한 자유를 얻는다고 하셨습니다. 맞습니다. 신앙은 역동성과 생명력입니다. <clears throat> 신앙은 살아있는 자에게 힘이 되고 그 살아있는 동안 필요한 것입니다. 말씀의 씨가 뿌려져서 30배, 60배, 100배 열매를 맺는다는 것은 그만큼 다양한 방법으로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역동성이 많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열매란 생명이 없이는 전혀 가능성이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일은 세상의 빛을 보기보다는 내 안에 빛을 찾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은 사람을 상대하기보다는 하늘을 상대로 하는 것이기에 귀하고 아름다운 것입니다. 아멘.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님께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귀한 정말 씨 뿌리는 자의 비유를 통해 우리에게 천국의 복음과 이 땅에 살아간 진리에 살아계시는 말씀이 하나님께서 씨를 뿌리시는 자의 그 마음으로 우리에게 주셨지만 우리가 정말 그 안에서 때로는 <clears throat> 길가밭의 믿음으로, 때로는 가시떨기의 믿음으로, 때로는 돌밭의 믿음으로 환난과 연단과 유혹 가운데 우리는 흩어져 살아가고 있지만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견디는 시간 시간마다 함께 하심으로 우리 또 모두가 좋은 땅에 뿌려진 귀한 열매처럼 하나하나 한 사람 한 사람 30배 또는 60배 또는 100배의 정말 귀한 능력의 방법으로 이루어질 상급을 기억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 연약함까지도 아시고 세세하게 믿음이 뿌려져야 할 것을 말씀하시는 주님, 주님의 사랑과 헌신에 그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을 믿으며 주님을 의지합니다. 하나님, 서로가 서로를 이웃을 믿음의 공동체와 함께 돌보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의 귀한 양식의 밭으로 우리의 모든 사람들을 가꿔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